그 다음에 뭐냐면 세 번째 요소는 이제 불만족인데요. 우리 이 삼사라의 사바세계라 그러죠. 사바세계가 왜 고통이 그득한데 이거에 대한 명상을 하라는 게 뭐냐면, 연애를 했어. 사랑을 했어. 그러다가 여러 가지 사랑을 하는 순간에는 뭐 세상이 온통 다 밝고 온칸 좋고 내 것 같다가 뭐예요? 좀 지나면 어때요? 정신이 들면 점점 점점 뭔가 틈이 생기죠. 불만족스러움이나 이런 게. 서로의 원인에 의해서. 그러면 이제 다시 그 즐거웠던 행복했던 게 다시 이제 고통으로 변하기 시작해요. 그래서 천국과 지옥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들여다보고 관찰하면 어때요? 내 안에서 이 상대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호르몬 작용이 그땐 그런 거예요. 꼭 그 상대일 필요가 없는 거야. 그래서 자기를 정확히 그렇게 보면 자기 감정을, 그럼 상대도 뭐예요? 나한테 날 사랑한다고 좋아한다고 뭐 난리를 쳐도 이제 파악이 되잖아요. 네 마음이나 내 마음이나. 그런데 그러지 않고 이제 쾌락과 즐거움과 뭐예요? 괴로움이 동전의 양면같이 계속 이렇게 쳇바퀴 돌지 다 그렇게 동전의 양면처럼 이런 거구나. 그래 거기에서 좀 해이를 느끼면 어떻게 돼요? 좀 더 본질적인 걸 추구하게 되죠. 그럴 때 이제 인가에 대한 좀 더 영적인 정신적인 그런 세계로 나아가게 되는데, 어떤 사람은 도저히 내가 겪어보지 않고는 안 돼. 그래서 겪어봐야 되는 사람 겪어보는 게 좋죠. 근데 이미 전생에 많이 겪어서 현생에는 전혀 안 겪어도 되는 사람이 있어요. 제가 보기에. 근데 어떤 사람은 너무 어거지로 억압을 해서 좀 이상하게 보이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이 생에서 끝내 파악이 안 될 사람도 보이는 거예요. 더 많은 생을 거쳐야 되는 사람. 그래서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나쁜 게 아니고 계속 깨우쳐주는 메시지인 거죠. 그 고통을 그냥 그 메시지로 느끼지 못하고 고통 속에 매몰돼서 계속 괴로워하다가 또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또 다른 상대, 또 다른 대상을 구하면서 거기에 또 의지해서 살고, 또 그러다가 또 그 대상이 바뀌면 또 뭐예요? 그 대상에 의해서 내가 불행해지고. 우리가 행복을 추구하거나 즐거움을 구하는 게 결단코 그 상대에 있는 건 아닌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 내가 뭐 대단히 현자도 아니고 굉장한 수행자도 아니고, 그러니까 내가 가진 물건이나 내가 갖는 위치나 지위나 내가 얻게 되는 어떤 물질이나 뭐 내가 만나게 되는 대상에 의해서 행복해진 건 지극히 인간적인 일 아니겠어요? 그런데 그걸 부정하라는 게 아니고요. 그래서 부처님 가르침에 중도라게 있는 거예요. 중도. 적당히해라 이거지. 극단적으로 하지 말고. 적어도 뭐 무상해서 영원하거나 절대적이란 그거 정도만 안 갖는 것도 다행이죠.